선을, 요 선을 찾아서 제품을 깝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열어서 이 잭을 여기다가 연결을 시키고 이거를 꾹 눌러서 전원을 켭니다. 빨간 버튼 눌러서 켜졌죠? 그러면 모니터 밑에 엘알이라고 파란색을 켭니다. Yes. 켜졌죠? 그러면은 장치 연결 눌러서 지금 랩터랑 요거랑 연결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불이 들어오죠? 펌웨어 업그레이드, 펌웨어 업그레이드에 불이 들어오면 킵니다.
어디, 어디?
네, 펌웨어 파일을 선택. 물론 지금 버전은 이 점 일팔이고 펌웨어 파일을 선택하면은 이 폴더에 이 bin 파일 이렇게 이 점 이공이라고 써져 있는 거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 시작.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업데이트가 이루어집니다. 업데이트가 쭉 가서 업데이트 하는데 한 삼십 초 정도 걸리니까
쉽네, 뭐.
네, 쉽죠? 업데이트 다 끝나면 여기서 분리되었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다 꺼져요. 그러면 이쪽에 오시면 이렇게 펌웨어라고 하고 있어요. 이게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돼.
이게 다 로깅이 되면, 다 로깅이 되면 꺼져요. 자, 꺼졌죠? 꺼졌으면 빨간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서 전원을 켭니다. 그때 오른쪽 하단에 버전이 이 점 이공이 맞는지, 예. 하단에 확인이 됐으면 다시 꺼서, 예, 다시 꺼서 포장하면 되겠습니다. 끝.